것입니다. 저는 인간에게, 물론 이게 뭐 정신과적으로 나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인간이 건망증이 있다고 하는 건 굉장히 어떤 면에서 축복이라고 어떤 분이 얘기해요. 예, 인간에게 주신 선물은 슬픈 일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슬픈 일이 없었던 것처럼 만들어지는 그런 어떤 정신적인 기제가, 예, 신이 하나님 인간에게 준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정신과 병원에 갔어요. 부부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서로가 막 잊어버리니까 건망증, 이거 뭐 우리가 이거 너무 건망증이 많으니까 이거 뭐 잘못된 게 아닌가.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더니 진단 결과는 뭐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게 조금은 나이 들어서 그러는데 뭐 지장 없으니까 그 대신 그 기록을 하라고. 뭐 하면 기록을 하면서 해는 버릇이면 좀 좋아질 거라고. 갔어요. 갔는데 아침에 남편이 보게 하니까 아내가 얘기합니다. 아이스크림 좀 가져오라고. 그래서 부인이 얘기합니다. 그거 적으라고 잊어버릴게 왜. 아니 내가 뭐 그 정도면 그 아이스. 그러면은 부인이 또 그럼 아이스크림에 초콜릿 좀 얹어달라고. 아내가 또 얘기합니다. 부인이 그거 좀 적어보라고. 아이 그것까지 내가. 근데 거기다가 그러면은 거기다가 예, 딸기를 좀 얹으라고. <laughs> 아이스크림에다가 초콜릿을 얹히고 딸기를 꼭 적으라고. 아니 적긴 뭘 적냐고 내가 정신이 온전한데. 한참 한 10분 있다가 오는데 남편이 뭘 가져오냐면 소세지와 계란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내는 보내면 토스트 왜 안 가져왔냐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이게 웃을 것 같지만 과거는 잊어버리는 게 좋아요. 과거에 아무리 괴로운 기억들, 과거에 아무리 내가 좋았던 기억들 이제 잃어버리시길 바랍니다. 현실은 어떻게 해요? 그럼 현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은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이 되는 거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시편 19편 14절에 보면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말로 하는 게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내 말에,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 내가 생각하는 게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말하는 게 말하는 대로 신한테 올라가가지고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말에 생각하는 거 말하는 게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말의 씨가 된다고 그랬죠. 말의 씨가 뭐예요? 좋은 말하면 좋게 되고 나쁜 말하면 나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말이 그냥 이게 단순한 거 같지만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냥 세 가지 말은 꼭 해야 됩니다. 하나는 뭐예요? 따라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 말 계속해요. 여기서 계속 하세요. 그럼 이게 잘 되는 말들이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 조금 저기서 차 마시고 왔는데 요 코너에서 나오면서 고맙습니다. 아니 지가 고맙지 왜 내가 고마워. 나는 그거 사줬, 커피 사줬는데. 근데 내가 고맙습니다. 얘기해요.
그죠? 왜 고마워요? 아, 그래도 이런 좋은 여기다 이렇게 내가 커피 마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또 내가 오늘 책도 한번 읽어보고, 참 고맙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고마운 거죠. 식당이나 나오면 상당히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맙긴 뭘 고마워. 내가 내 돈 내고 먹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니까 고맙습니다. 그런 거예요, 제가. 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니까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야, 마음이 흐뭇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학교에 가면, 학교에 가서 지난번에 한번 저는 신학대학교에서 교수도 합니다. 하는데 우리 학생들한테 1학년 학생이 freshman들을 가르치는데 한 학생이 영어 읽으라는 게 이상하게 읽어. 왜 읽어? 애들한테 인기 끌라고 말도 해가지고 이상하게 해가지고 괜히 애들 이렇게 관심을 살라고 그러더라고. 신경 화가 나더라고, 속에서. <laughs> 그래서 그래도 내가 말로 너무 잘 읽는다고, 참 잘 읽는데 그 조금 말하는 태도만 바꾸면 아주 더 잘 익혀질 것 같아. 난 앞으로 훌륭한 영어를 굉장히 잘할 것 같다고, 뭐 앞이 보인다고. 얘가 그래서 앉았어요. 근데 내가 이제 신학교가 천국에 대해서 얘기해. 천국이라는 거는 네 마음에 있다. 천국은 천국에 하늘나라는 게 네 마음이 천국이다. 네 마음이 행복하면 게 천국이고, 네 가정이 행복하면 네 가정이 천국이다. 이 학교도 이 교실도 행복하면 천국이다. 내가 물어봤어요. 여기 천국이냐 물어봤더니 이 학생이 번쩍 설더니 천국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천국이냐 그러니까는 교수님이 좋으니까 천국입니다 그러더라고. 제가 이렇게 세워주니까 얘가 너무 신난 거예요. 저는 학교 수업 끝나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애들한테 그래. 아니, 수고하긴 뭐 요즘 애들 공부 안 해요. 수업 시간에 다 엎드려 자고 진짜 힘들어 힘들어. 이거 스트레스 보통이 아닙니다. 여기는 환자들은 자기 아파서 오지. 이건 뭐 억지로 공부하는 애들이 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막 너무 얘네들 공부시키는 게 너무 힘든 거야, 힘든 거야. 근데도 난 끝난 데는요, 고맙습니다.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예. 학생들에게 수고했습니다. 얘기하여. 그럼 애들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다 박수 쳐요. 난 박수 치는 방법 알았어, 이제는 학교에서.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어요. 그럼요. 다 박수 쳐요. 여러분 얘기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박수가 안 나오네. <laughs> 그렇죠? 학생들은 수고했다 그러면은 그죠. 자기가 굉장히 수고한 거 느껴지는 거야. 공부도 안 하고 집중 안 했어도. 아, 나 수고했구나. 아, 이렇게 생각해줘가지고 신이 나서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막 박수 쳐요. 저는 학교 목사장 끝에 와서 저 교인들한테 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계속해요. 왜? 와주셔서 고마운 거고, 예, 들어줘서 수고하셨고 그런 거예요. 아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슨 수고, 자기들이 내가 수고한 거지. 아니, 내가 설교 준비 그거 하려고 어디 밤새도록 했는데 내가 수고한 건데 저쪽에서 한 말도 안 하는데 내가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마음 열리고 나는 기쁨, 행복한 거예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긍정적인 삶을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죠? 우리가 오늘도 세상은요, 저는 고치는 환자는 아니지만 교회는 환자 투성이에요. 교회는 특별히 노인네들이 많기 때문에 노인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암 환자. 그럼 내가 전화를 하죠. 전화해서 암 환자 기도해 주죠. 기도하면은 저는요, 낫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낫든 안 든 건 내 소관이 아니니까 낫습니다. <laughs> 낫습니다. 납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납니다. 계속 나는 얘기하는 거예요. 아, 뭐, 날 줄 생각하면 그런 얘기 안 해요. 생각은 생각이에요. 권사님 낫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낫습니다. 하나님 낫게 해주십니다. 낫습니다. 믿으시죠? 다 막 신이 나는 거예요. 긍정적인 메시지를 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 우리 복음성가 이런 찬송이에요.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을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할렐루야.
아멘.
<laughs> 교회에서 할렐루야 아멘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거를 전화통에다 지금 하면서 찬송 부르는 이걸 불러주는 거예요. 승리는 내 것이다. 승리는 내 것이다. 권사님이 염려하지 마세요. 병 났다. 승리는 내 것이다. 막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자꾸 생각해요. 우리가 신앙의 세계에 보면요, 인간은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말을 하는 대로 그대로 되는 거예요. 신앙 안에서는 그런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 성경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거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해방이 됐어요. 해방이 되면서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그 아라비아 반도로 지나갑니다. 지나가는데 그 반도를 지나가면서 거기에 이제 거기 뭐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오래 걸리지 않아서 이게 한